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교리가 있습니다. 이 섭리는 영어로 providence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이 세상과 우주를 다스리는 하나님의 지혜, 그리고 그 원리, 원칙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자연 질서와 피조물들을 보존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이 자연 질서 가운데에 개입하시는 것을 의미하죠. 여러분, 우주와 자연이 참 희한하게도 무너지지 않고 잘 돌아갑니다. 여러분, 지구가 언제 자전이 멈출까 생각하지 않아도 되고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예, 이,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여전히 지구는 돌 겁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날까지 돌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 이것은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무슨 큰 폭풍이 난리를 치고 날씨, 기상 어, 이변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이 자연 질서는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계속 그래 왔듯이 어, 풍성히 번성하고 그 존재 자체들이 사그라들지를 않습니다. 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자연 질서와 피조물들을 보존하시고 주님의 섭리 가운데 두고 계시는데요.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을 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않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아멘. 여러분, 하늘에 나는 새들 누가 낳고 누가 어떻게 키우고 누가 돌보는지도 모르는데 알아서 잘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돌보신다는 뜻이죠. 아, 그리고 그 다음 삼십 절에 있는 말씀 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아멘. 이 말씀도 무엇이냐면 바로 이제 내일 아니면 오늘 뭐 아궁이에 뜯어가지고 들풀들 이렇게 불에다가 넣을 땔감 역할을 하는 그 들풀들도 주님께서 아름답게 돌보신다. 그런데 이 삼십 절 바로 이 전전 구절을 보시게 되면 들에 피는 백합화를 봐라. 예, 이게 얼마나 아름답느냐. 그런데 우리가 신경 안 써도 길쌈 매지 않아도 주님께서 알아서 양육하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삼십 절 후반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그러니까 주님의 섭리라고 하는 것은 이 자연질서뿐만 아니라 결국에는 이 섭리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주님의 섭리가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의 인생 가운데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걱정하는 거, 그 의미가 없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돌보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때로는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너무너무 쓰라리게 하셨어. 아, 너무 써. 인생이 어떻게 이렇게 쓸 수가 있을까? 하나님이 어떻게 나한테 이러실 수가 있지? 그럴 만한 고통과 어떤 좌절의 현실에 우리가 이제 부딪히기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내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는 게 말이 되느냐? 난 이렇게 쓰디 쓰고 아픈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섭리의 본질은 우리가 무너지는 것을 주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시 살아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이런 주님의 마음에 대해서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 있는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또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 구절의 배경이 무엇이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버리고 그래서 결국에는 심판받았습니다. 바벨론으로 끌려갔죠. 모든 민족의 이 유수한 인재들이 다 이 바벨론으로 끌려갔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과정입니다. 그 과정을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케 하셨는데, 이 말씀에 보시게 되면 그 심판을 하시는 과정 속에서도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이 되기를 주님께서는 간절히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나의 생각을 내가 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평안이고 재앙이 아니다. 너희에게 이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이 섭리는 다시 사는 것, 다시 회복하는 것, 그렇게 주님께서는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자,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에 여러 방식으로 개입하시고 들어오시지만 그 의도는 여전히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딸로서 그의 인생이 살아가지게 하기 위해서, 주님의 돌보심 가운데 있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길도 보이시고 간섭하시고, 혹여나 잘못된 길로 가면 이런 방법을 통해서 다시금 돌아오게 하시고, 그렇게 주님께서는 적극적으로 우리 삶 가운데 개입하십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룻기 일 장을 보시면요, 이 나오미와 그의 며느리 룻이 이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는 과정 속에서도 이 하나님의 섭리가 보이게 됩니다. 어, 여러분, 우리는 이 고통스러운 환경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생각을 버려, 버리고 주님의 섭리 밖에 있다, 나는 예외일 거다, 나는 하나님의 손 밖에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는 나오미가 딱 그랬어요.
정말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이 기근 때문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버리고 베들레헴을 떠나서 모압이라고 하는 곳에 십 년 동안 나아가서 살았는데, 그곳에서 남편과 이 두 아들 그리고 며느리도 둘씩이나 얻었어요. 근데 안타까운 건 무엇이냐면 이 모압 땅에서 남편 잃었지요. 두 아들 잃었습니다. 두 며느리만 남았는데, 아니 물론 모압이라고 하는 땅으로 간 것 자체가 문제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 땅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도 아니고 주님께서 저주하신 땅이거든요. 분명히 잘못된 판단이긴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내 인생을 내 관점으로 보면 어떻게 내 남편도 데려가시고 두 아들 다 데려가실 수 있겠느냐. 주님 너무하신 거 아니냐. 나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손 밖에 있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비참한 현실이 어떻게 하나님의 섭리라고 할 수 있느냐. 나 같은 사람에게도, 이런 인생을 살고 있는 자들에게도 주님의 섭리가 있다는 게 말이 되느냐. 나오미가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나오미가 베들레헴으로 고향 땅으로 돌아오면서 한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요, 나오미를 환영하는 거예요. 나오미가 돌아왔대. 동네가 들썩들썩 거립니다. 십 년 전에 갔던 그 나오미가 돌아왔어? 자, 그런데 돌아왔는데 친구들이랑 이 친척들이랑 동네 사람들이 나오미를 맞이하는데 옆에 엘리멜렉이 없네요. 남편이 없습니다. 말론 기론 없어요. 두 아들이 없어요. 이런 상황에서 이 나오미가 얼마나 마음이 상했겠어요. 난 하나님의 섭리 밖에 있는 존재다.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자기를 맞이해주는 그 친척, 동네 친구들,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더 이상 나를 나오미라고 불러주지 마세요. 내 이름 바꿀 겁니다. 나오미라고 하는 이름이 기쁨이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나를 마라라고 불러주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마라는 쓰디쓰다, 고통이다, 어, 너무 쓰다, 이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징벌하셨고 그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습니다. 내가 풍성하게 모압 땅으로 떠났지만 주님께서는 다 잃어버리게 하시고 이렇게 비참하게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나를 이제 마라라고 불러주세요. 이렇게 말했어요. 이 나오미가 하나님에 대해서 정말 불만이 많아 보입니다. 아무리 자신이 약속의 땅 베들레헴을 떠나고 모압으로 뭐 가기는 했지만 그게 뭐 잘못이라고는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내 인생 가운데 어떻게 남편과 두 아들을 다 데려가실 수 있는가? 하나님은 나에게 기쁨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주님은 나에게 쓰디쓴 인생이요 그것을 맛보게 하시고 고통을 주시는 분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룻기를 쓰신 저자는요, 이 룻의 이야기를 이미 다 알고 쓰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저자가 나오미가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생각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이 글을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나오미가 하나님께서 저주하신 그 민족 모압이 사는 땅으로 가서 그들과 더불어 살았지만 그런 죄 가운데에 살고 있는 나오미의 그 인생 가운데도 하나님께서는 재앙을 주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평안과 미래의 소망을 주려고 하시는 것이다. 바로 예레미야 우리 방금 읽었죠. 이십구 장 십일 절에 있는 말씀 그대로. 그것을 지금 나오미에게 계획하고 있다. 그 말씀이 지금 나오미에게 워킹을 하고 있다. 이렇게 룻기를 써내려가고 있는 겁니다. 어, 여전히 나오미와 룻이 지금 이 비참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의 섭리 가운데 있음을 우리에게 지금 알려주고 있어요. 그 부분이 어디에 등장하냐면 오늘 읽었던 이 본문 말씀 일 장 마지막 절인 이십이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 같이 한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자, 시작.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아멘. 여러분, 이 이십이 절을 보면, 아유 목사님, 뭐 하나님의 섭리가 뭐 이십이 절에 여기 어디 보입니까? 아니, 눈 씻고 찾아봐도 하나님께서 섭리하심으로 이 나오미와 룻을 인도하신다, 희망을 주신다, 소망을 주신다, 미래의 평강을 주시기 원하신다, 이런 내용 눈 씻고 찾아봐도 안 보이는데요. 네, 이렇게 물어볼 수 있지만요, 여러분, 이 마지막 구절에 하나님의 섭리가 어마어마하게 녹여져 있습니다. 어떻게 녹여져 있는지를 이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십이 절에 보면요, 나오미가 어느 지방에서 돌아왔습니까? 모압입니다. 자, 그리고 그의 며느리 여인 룻이 어느 여인입니까? 모압 여인이에요. 여기 보시게 되면 모압 지방에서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돌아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모압이라고 하는 단어를 두 번이나 말씀하시는데 이건 강조한 겁니다. 그런데 사실 이 이십이 절에서 이렇게 모압에서 돌아왔다, 룻이 모압 여자다, 이걸 강조할 필요가 없거든요. 왜냐? 우린 이미 다 알고 있어요. 일 장 일 절부터 지금 이십이 절이니까요. 이십일 절까지 내용을 쭉 읽어보면 어디에 가서 살다가 그 어디에서부터 베들레헴으로 돌아왔는지 다 압니다. 이십일 절까지 읽어보면 모압입니다. 며느리가 모압 여인이라는 것 다 알아요. 근데 알고 있는데, 이미 다 알고 있는데 굳이 이십이 절에 다시 이거를 어, 뭐랄까 다시 표현하면서 모압 땅에서 왔고 그의 며느리가 모압 여자다라는 것을 무엇하러 이렇게 굳이 강조할까요? 여러분, 이 의미는요, 이 사람들 나오미와 룻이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을 필요, 받을 자격이 없다는 뜻입니다. 어떤 의미냐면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남자들이 그 가나안 땅에서, 아, 그래, 죄송합니다. 광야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올 때에 그 찰나에 모압 지방을 지나면서 모압 여인들과 이 남성들이, 이스라엘 남성들이 서로 교류를 했어요. 이 교류를 했다는 뜻은 성적인 교류입니다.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하나님께서 전염병 심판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셨어요. 그것 때문에 한 이만 명 죽었을걸요. 그리고 그 모압 민족을 주님께서는 저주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모압이라고 하는 땅 자체가 거기는 사람들이 어울려서는 안 되는 땅이에요. 그런데 그 땅에 가서 산다는 것이 웬 말이며, 그것도 십 년씩이나 그곳에서 모압 여자를 며느리로 삼았다는 것이 웬 말입니까? 그러니까 이들이 그곳에 가서 하나님께서 저주하신 땅에 가서 그 땅에 있는 여인과 살고 거기에서 모든 사람들과 교제하고 교류하고 있다가 다시금 하나님의 약속의 땅 유대 땅 베들레헴으로 돌아왔다? 야, 정말 뻔뻔하다. 어떻게 이리 뻔뻔할 수가 있느냐? 그 땅에 가서 차라리 망해버리지 뭐 다시 하나님의 땅, 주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뭐하러 돌아오느냐? 진짜 뻔뻔하다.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그 땅에 가서 살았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하나님의 돌봄을 받을 자격이 없어요. 그걸 고발하기 위해서 모압 지방에서 돌아왔고 모압 여인 룻 며느리와 함께 돌아왔다. 이 모압이라고 하는 것을 상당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전이 있습니다. 이십이 절 뒷부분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니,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으로 돌아왔다는 게 무슨 반전입니까? 네, 반전입니다. 왜냐하면 이 보리 추수라는 때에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보리 추수할 시기이기 때문에 이들에게 있어서는 굶어 죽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졌어요. 여러분, 나오미는요 땅이 없습니다. 이미 다 정리를 하고 모압 땅으로 간 사람이에요. 재산 없습니다. 오늘 읽었던 성경 본문에 보시게 되면 풍족하게 갔다가 다 잃고 돌아왔다, 이렇게 나오미가 스스로 얘기를 합니다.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뭐 하고 살 거냐? 이삭을 줘가지고요, 논밭에서 추수할 기간 동안에 그 땅에 부스러기 떨어진 거 주워가지고 그걸 먹고 살아야 됩니다. 만약 그게 없으면, 겨울에 왔으면 먹고 살 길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어도 이 땅 가운데에서 추수하고 경작할 시기쯤에 왔기 때문에 적어도 이 두, 어, 그 여인들은 죽을 수 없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로서 살 수밖에 없는 때이다라고 하는 그 시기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가르쳐 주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이 보리 추수 때에 나중에 이제 우리가 이 장 이후의 말씀 보시면 알겠지만 이 며느리 룻이요, 결국에는 자기 땅이 없기 때문에 남의 논밭에 가서 이삭을 줘야 했어요. 몰래 눈치 보면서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율법에는요, 어, 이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이삭을 주울 때 그 건드리지 말라. 심지어는 소들이 어, 밭을 갈면서 혹시 뭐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 먹을 때 그거를 말려서는 안 된다. 내버려, 내버려 둬라. 이렇게 하시면서 짐승에게나 사람에게나 이삭 주우려고 하는 그 가난한 자들에게 있어서 오히려 내버려 둬라, 내버려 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연약하고 땅이 없고 가난한 자들이 나와서 이삭을 줍고 있었는데요, 마침 그 룻이 자기 땅도 아닌 남의 땅에 들어가서 이삭을 줍는데 그 땅 주인이 누구였냐면 보아스입니다. 보아스가 자기 땅에서 이삭을 줍고 있는 룻을 우연히 만나게 되고요. 이 세 번째는 무엇이냐면 이 보아스가 남편도 없는 상황에서 시어머니를 모시고 그리고 모압 지방에서 온 여인이라는 것을 종들을 통해서 들어서 알게 돼요. 그런데 이 사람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니, 모압에서 온 이 저주받은 땅에서 온 여자가 왜 내 땅에서 이렇게 거들먹거리고 있어? 야, 쫓아내버려, 쫓아내버려. 이렇게 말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보아스가 자기 시어머니 섬기겠다고 자기네 신들을 버리고 자기네 친척들을 버리고 자기네 가족들을 버리고 이 베들레헴에 와서 시어머니를 모시고 있는 룻을 아주 좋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배려를 해요. 종들에게 말합니다. 룻은 내버려 둬라. 쫓아내지도 말고 먹을 게 있으면 좀 나눠주고 물도 좀 놔줘라. 쫓아보내지 마. 배려를 해줍니다. 좋게 봐서요. 그런데요, 알고 보니까 이 보아스가 누구냐? 자기 시어머니 나오미와 친척 관계에 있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보아스가 룻을 향해서 사랑의 마음을 품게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 보아스와 룻이 나중에는 눈이 맞아서 사랑에 빠져서 결혼을 하게 되고 보아스와 룻 사이에 태어난 자녀가 바로 다윗 왕의 할아버지가 되고요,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의 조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시작이 어디에서 시작됐냐면 추수 때에 베들레헴의 룻과 나오미가 도착했다, 돌아왔다라고 하는 이 이십이 절의 마지막 문장 하나가 드디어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가 이 가정 가운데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우연치고서는 너무나 절묘한 타이밍이거든요. 모압 여자, 모압 지방에서 온 사람이다. 하나님의 긍휼과 주님의 은혜 돌보심을 받을 자격이 없다. 그런데 그런데 놀랍게도 그때가 보리 추수할, 추수할 그 시기, 그 바로 적기 그때 돌아왔다고. 우연히 나가서 이삭을 줍는데 그 땅의 주인이 보아스야. 그런데 보아스가 나오미 친척이라네. 어, 이거 어떻게 하나? 이 보아스가 이 룻의 사랑을 빠지게 되어서 둘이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그 아이가 바로 다윗 왕의 할아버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의 조상이 되었다네. 바로 그때가 언제인 줄 알아? 보리 추수가 시작될 때점이었어. 하나님께서 그때 주님의 긍휼하심과 주님의 은혜를 그 두 사람에게 시작됐다라는 증거지. 타이밍이지. 그 순간이지. 이걸 지금 룻기에서 보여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사람들은 이것이 우연이다, 뭐 이런 우연이 다 있나, 이건 진짜 우연이지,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성경은 이것을 하나님의 섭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오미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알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스스로의 인생을 평가할 때 나는 기뻐할 수 없는 인생을 살고 있어. 나는 내 인생이 고통이야. 내 인생이 너무 쓰리어. 그래서 내 이름을 난 개명할 거야. 나오미가 아니야. 난 마라라고 불려질 거야. 그렇게 자기 인생을 평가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은 나오미의 그 인생을 재앙으로 평가하고 고통으로 평가하지 않으세요. 정말 그 이름 그대로 평안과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게 하셨고, 바로 바로 그 베들레헴으로 돌아올 그때를 보리 추수 수확할 때 바로 그때로 주셔서 주님의 긍휼과 은혜가 시작되는 그 문들을 열어주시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 인생의 평가를 우리의 기준으로 삼아서 평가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우리의 기준으로 평가돼서는 절대 안 돼요. 하나님의 섭리의 관점으로 우리의 인생을 바라볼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는 사실을 이 믿음으로 이것을 받아들이게 되면 우리의 삶 속에 세 가지의 변화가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첫 번째 변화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처한 이 현실에 대해서 너무 쉽게 판단하지 않습니다.
너무 쉽게 포기도 안 해요. 쉽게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나오미는 자기 인생을 너무 쉽게 판단해요. 물론 그렇게 판단할 만하죠. 남편도 잃고 두 아들 다 잃었는데 그렇게 판단할 만하죠. 하나님은 나를 고통 주셨다. 나를 괴롭게 하셨다. 내가 이렇게 살아야 하나. 이게 뭔가 너무나 쉽고 간단한 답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는 그리 간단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바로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에 대한 하나님의 섭리는 간단하지 않습니다. 내가 처한 이 현실 하나만 보고 내 인생은 끝났어, 이 생에선 끝나버린 인생이야, 이렇게 판단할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사람들은 그런 관점은 버려야 돼요. 두 번째, 우리의 현실에서 만난 그 고난과 환난 속에서도 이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사람들은 소망을 품을 줄 알아요. 인내하면서 기다리는 신앙을 배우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내라고 하는 성품을 배울 때, 인내라는 성품을 배울 때, 인내는 우리는 생각하기를 아, 이건 인내는 참는 거지 견디는 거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믿는 자들의 인내는 그냥 무작정 참고 무작정 견디는 것이 아니고요. 믿는 자들의 인내는 기다리는 겁니다. 기다리는 것. 하나님의 섭리를 믿기 때문에 주님의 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 참는 것과 기다리는 것은 다른 겁니다. 이 참아내는 것은 현재, 현실지향적, 지금, 이게 지금 이 순간을 참자 이거지만, 기다린다는 것은 미래지향적이에요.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섭리가 이제 곧 이루어질 거다. 그걸 기다리는 거죠. 우리는 참아내고 현실을 기다리는 신앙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 주님의 섭리를 기다리는 신앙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다윗은요, 사울을 피해서 한 십이 년에서 십사 년 정도를 도망 다녔어요. 광야에서 말입니다. 다윗은 그 십이 년, 십사 년 그 오랜 십수년의 시간을 참아낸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 겁니다. 요셉은 노예로 끌려갔어요. 그런데 그 노예로 살아가면서 감옥에도 갇히고 있었죠. 그런데 그 시간을 참아내고 견딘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섭리의 때를 기다린 겁니다. 기다린 거예요. 늘 하나님과 함께 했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자기의 인생을 쉽게 포기하거나 자기의 인생 가운데 있어 아유, 나는 이제 끝났구만, 내 인생 갔구만, 이렇게 생각 전혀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늘 하나님과 동행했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받았는데 그걸 처음에는 참아냈어요. 그 인생, 그 인생 가운데 그 귀한 약속을 참아내면서 견디면서, 야, 언제 주실까, 언제 주실까, 아유 못 참겠어, 못 참겠어. 참아내는 것으로 그 약속을 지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참아내려고 하니까 지치는 거예요. 견디는 게 너무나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걸 못 참고 하갈을 첩으로 취하고 아들을 낳았습니다. 이스마엘이죠. 그러나 이 이스마엘은 약속의 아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 인내하는 법을 배웁니다. 인내는 참는 게 아니에요. 뭐예요? 기다리는 겁니다. 그 기다림 속에서 끝에 약속의 아들인 이삭을 얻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현실 가운데에 참고 견디는 신앙이 아니라 주님의 때를 기다리는 신앙을 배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배워가고 그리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의 섭리를 확실히 믿고 붙드는 사람은요, 자, 들어보십시오. 현실과 실제를 구분할 줄 압니다. 이게 도대체 무엇인 말이냐? 여러분, 현실이라는 것은요, 지금 내 눈에 보고 내가 손으로 만져지는 바로 지금 현재, 현재 실제의 지금 이, 이 현실에 이 내가 지금 처한 이 삶의 환경을 현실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실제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가 있다는 것을 아는 거죠. 여러분, 요셉이 노예로 살아갔잖아요. 종으로 살아갔습니다. 보디발의 집에 갔을 때 노예였어요. 그게 현실입니다. 자기가 볼 땐 자기는 지금 노예예요. 현실에. 현실 가운데 지금 노예로 있습니다. 그러나 요셉의 지금 삶의 실제는, 실제는 온 세상을 기근으로부터 살리고 야곱의 자녀들도 살리고 온 세상을 기근으로부터 살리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요셉을 통해서 지금 이루어가는 과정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현실은 노예지만 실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가는 과정이에요. 이집트로 만약에 요셉이 오지를 않으면 국무총리가 될 수도 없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룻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현실은 고통이죠. 그러나 그의 삶의 실제는 그의 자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인류 가운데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며 주님께서 우리 모두를 자기 자녀로 삼아주시기 위해서 대속하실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실 그 뜻을 이루어가는 그 실제가 지금 룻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현실로 봐선 고통이요 쓰디쓴 인생이지만 그의 인생의 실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가고 있는 중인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내 인생을 쉽게 평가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스스로의 인생에 대해서도 쉽게 간단하게 평가하지 마시고요. 심지어 여러분께서 어느 누군가의 인생을 평가하거나 판단할 때도 그리 쉽게 보지 마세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여러분들을 보내주신 줄을 믿습니다. 내 삶이 가치가 있는 거예요. 인생의 의미와 가치가 내 눈에 보이는 대로 평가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나를 간섭하시고 섭리하시는 순간, 우리가 하나님과 맞닿았다고 생각하는 순간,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의 인생은 쓰라린 것, 고통스러운 것, 이것조차 너무나도 값진 의미와 상당한 가치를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이러한 영적인 눈이 여러분들 안에서 열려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은 나오미지 마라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으시기를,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주님의 헤세드입니다. 주님은 여러분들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어느 누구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간단하게 해석하지 마세요. 주님의 놀라운 섭리 가운데 우리가 있다는 것을 믿으면 우리를 인도하시는 인생 하나하나가 어드벤처입니다. 기쁨입니다. 감사합니다. 도전적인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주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자, 그 하나님의 헤세드를 발견하는 자에게 주님의 놀라우신 만지심을 경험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